또 푹신해서 아닌 그만 깨끗이. Always always 나의 맘은 always always be with you. Red velvet cake처럼 촉촉해 너. 모습 피는 날 내 손을 잡아요. 운명이 내게 온 것만 같아.
바라보게 될걸.
라디오 라디오.
비로소 알아가게 될걸. 네가 열어버린
오늘은요, 아이돌 리프팅 프로젝트 더 유닛에서 출구 없는 매력으로 입덕을 부르는 다섯 분 모셨습니다. 앤씨아, 의진, 지엔, 예빈, 양지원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다섯 분이 나오셨는데요. 오늘 얼마나 어필을 잘 하느냐, 본인 어필을 잘 하느냐 못하냐에 따라 우리 청취자분들이 곡을 이제 신청을 해주시는 거예요. 한 분씩 본인 어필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참가번호 1번 앤씨아.
저희 대표곡은 Always라는 곡인데요. 살짝 들려드릴까요?
아유, 좋죠. 너무 좋죠.
알고 있니? Always, always 나의 맘은 always, always be with you. 셀 수 없는 밤을 너의 곁을 지킨 별처럼.
앤씨아 씨. 누가 이 어린 소녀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이 깊이가 있는 곡을 듣고 Always.
Always 화이팅!
자, 참가번호 2번 의진님 어떤 곡인가요?
네, 저희는 Cherry on Top이라는 곡인데요.
체리가 제일 위에 있다.
네, 체리 이제 하나 이제 Put my cherry on top, put my cherry on top, ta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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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rap.
와!
이 노래 너무 좋아.
야, 이 부분도 약간 수능 금지곡 될 것 같은데.
아, 자꾸 귀에 맴도실 겁니다, 여러분.
그쵸. 계속 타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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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랍.
연습하면서.
지엔 씨.
네, 안녕하세요.
지금 식사하고 나서 바로 이제 또 후식 드실 시간이거든요. 요 곡으로 후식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좋죠. 새하얀 그림처럼 녹아내려 그 누구보다 달콤한 걸.
야, 세상에. 다음은 우리 예빈 씨.
네, 준비를 해왔는데.
아, 어떤 준비였어요?
네. 놀라시면 안 돼요.
알았어요. 안 놀랄게요.
코스모스도 좋지만 코스모스 피는 날 내 손을 잡아요. 코스모스 피는 날 내 손을 잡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야, 코스모스.
네.
처음 부르신 코스모스 곡을 알고 있었어요?
그 부분만 알아요.
<laughs> 귀여워.
오래 기다렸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곡은요.
네.
Poco a poco라는 스페인어로 조금씩 천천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스페인. 네.
반짝반짝 빛나는 저 별빛처럼 변하지 않겠다고 내게.
와!
야, 진짜 확 와닿는 폭포수에서 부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폭포폭포.
야, 그 틈을 이용해서 지원 씨, 이게 연륜이거든. 틈새 시장을 노리는 게 이게 연륜이거든. 예빈 씨, 개인기 있나요?
네. 데뷔 때부터 하는 건데 진짜 다 하시더라고요.
좋습니다. 해주세요. 여기서 또 한번 또 한번
내가 빨리 급장! 너희 본방사수 할 거야 안 할 거야?
귀여워요.
전 두 명을 한꺼번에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요즘 난 alright, 너가 더 alright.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죄송해요. 지원 씨가 진짜 야 이 자식 할 뻔했어요.
저는 코요태 신지 선배님 모창이 가능한데요.
좋습니다.
우리 다시는 헤어지지 말자고, 우리 사랑 포기하지 말자고 말하고 싶어. 너를 내게 돌리고 싶어. 나만을 안아줘. 감사합니다.
대박.
이건 모창이 아니에요. 우리 앤씨아 씨의 진짜 너무 멋진 라이브 곡이었던 것 같아요.